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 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서 잤더라.
하나님은 다시 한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일어나 아이성을 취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탈취물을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리고 전투할 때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번 아이성 전투에서는 탈취물을 가져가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어떤 축복을 갖는 것을 염려하거나 인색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것, 여리고성, 우리가 지난번 부흥회 때 그 목사님으로부터 분명히 들었던 것이 있죠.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것을 인정하면 다 드린 것으로 하나님 인정하신다. 그래서 여리고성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이 여리고뿐이 아니라 가나안 땅 전체는 주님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일의 결과는 주님 덕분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의미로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쳐라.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께 그것을 드려, 드린 것으로 인정하고 아간의 죄가 정리된 이후에는 하나님은 그 다음 전투에 두 번째부터 시작되어 모든 전투에서 나오는 탈취물들을 즐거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부자가 됐습니다. 땅의 부자도 됐고 모든 물건을 소유하는 그런 부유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아간이 이것을 알았더라면 어떻게 했었을까요? 하나님은 인색한 분이 아니라 요 여리고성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이후에 두 번째 전투부터 모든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쌓을 곳이 없도록 주실 뿐이야. 만약에 아간이 이 진리를 분명히 알았더라면 아간이 그 돈을 그 시날산의 외투, 샤넬 외투를 훔쳐갔을 것인가? 아간의 실패는 결국은 진리의 실패입니다. 아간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결국 생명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것이 없었을 때 아간은 무너졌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붙들었던 라합은 영원한 축복을 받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어나기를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내 몸에 더 깊이 배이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모든 교인들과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어나기를 우리는 더 힘써 가르칠 뿐 아니라 그들이 성령 안에서 자기 것이 되도록 우리는 계속하여 기도의 소명, 기도의 자리를 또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이성 전투를 앞두고 여호수아에게 이 절에 보면은 너는 복병을 둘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복병을 둘지니라 라는 단어는 뒤에 같은 단어로 매복을 시켜라 라고 하는 단어로 계속해서 이 매복하다는 단어, 복병을 두라는 단어가 여러 번 성경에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 절에도 나오고 칠 절에도 나오고 구 절에도 나오고 십이 절에도 나옵니다. 매복을 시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복병이라는 것은 이제 몰래 숨는 거죠. 몰래 숨어 있다가 적군이 오면 공격을 해라. 그래서 매복 작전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삼 절에 가면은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 이제 용사 삼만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래서 밤에 이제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다음이 이게 삼 절이고 육 절에 보면은 무슨 단어가 나오냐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그래서 백성들이 이제 일 차전에서 아이성 사람들이 이겼기 때문에 얼마나 사기가 충천했겠습니까? 저것들 또 왔어? 그러면서 이번에도 그들이 성문을 열고 이번에는 그 아이성의 모든 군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할 때 도망을 가면 그럼 성이 비었을 것이고 그때 이스라엘 군사들이, 매복한 군사들이 들어가서 성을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도망가던 이제 연기가 막 피어오르고 또 도망가던 사람들이 갑자기 뒤 돌이켜서 싸움을 시작하고 그들이 진퇴 유곡에 빠지게 되면서 이 전쟁이 이제 대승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가 얘기합니다. 근데 방금 얘기한 요 부분은 하나님이 얘기해 주신 게 아닙니다. 매복을 해라 라는 큰 전략은 하나님이 알려주셨지만은 이 지금 구체적인 전술이죠, 전술. 이 구체적인 전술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럼 이건 누구 생각일까요? 여호수아 생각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런 생각이 어디서 났을까요?
전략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가 계속 엎드려 있었고, 그래서 그때 그 속에 생긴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아이성 전쟁은 결국은 전략의 승리입니다. 여리고성 전쟁은 너희는 그냥 돌아라 그 성을. 그래서 열세 바퀴를 돌았습니다. 돈 게 끝이에요. 돌았고 소리 질렀더니 이겼습니다. 여리고 전쟁에서는 이렇게 돌기만 했지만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은 하나님이 다 해주셨지만은, 그런데 아이성 전투에서는 작전을 펼치도록 하셔서 이기게 하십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요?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영적 전쟁이 이렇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이 어떤 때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되는 것이 있지만 또 다른 전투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전략은 알려주셔도 세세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생각하도록 하시고 지혜를 발휘하도록 알려주시고, 그래서 그 지혜를 발휘하여 싸우도록 그렇게 하는 전쟁도 있다는 것입니다. 유아기 때는 하나님이 다 먹여주십니다. 엄마가 다 먹여줘요. 그러나 조금 크면 엄마가 밥 먹는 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 스스로 밥을 숟가락질을 하고 젓가락질을 해서 먹도록 하고요. 나중에는 쌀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떻게 하면 쌀을 사올 수 있는지 돈 버는 법을 가르쳐줘서 그 아이가 스스로 삶을 살아가도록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의 연조에 따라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해주시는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는 중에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우리가 배운 많은 지식을 동원하여 생각나게 하시고 탁월한 전략과 전술을 생각나게 하시는 방법으로 우리의 전쟁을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니, 믿고 기도하면 돼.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 마치 믿음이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인본주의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할 일을 하게 하십니다. 철저히 조사하고 철저히 알아보고 그리고 공부하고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결국은 효과적으로 전략이 발휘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더 믿음의 태도이고 바른 성경적 관점이라고 알려줍니다. 믿음이 좋을수록 더 좋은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 알 수 없는 전략, 어떻게 저런 아이디어가 나왔을까? 이런 전략이, 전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근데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꽤 탁월한 세력이 있는데 사탄이 그렇습니다. 사탄이 성도를 무너뜨릴 때 무작정 무너뜨리는 게 아닙니다. 사탄이 다 계획이 있어요. 계획을 가지고 오고 전략을 가지고 옵니다. 창세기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요 미혹이란 단어는 뭐냐면 간교한 방법으로, 매우 간교한 방법으로 그들이, 그 사단이 우리 앞에 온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미혹을 이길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눈과 그거보다 더 탁월한 방법으로 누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더 탁월한 전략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 잠언 이십일 장인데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정말 여호와께서 이김을 주실 텐데 그 전에 우리가 준비할 게 있습니다. 마병은 우리가 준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에 전도해야 돼. 그래서 무조건 전도하면 되겠습니까? 이 시대를 감동시키기 위한 전략이 있어야죠. 이렇게 불보듯 뻔하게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있는데 예수천당 불신지옥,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돼. 복음은 전해야죠. 복음 전해야 되지만 어떻게 전할 것인가는 이제 우리 책임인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여기 종암제일교회는 십일월이 되면 김치를 만들어 갖고 나눠줘요. 그 위에 있는 저기 종암교회는 또 커피 전도를 해갖고 옛날부터, 그래 요즘은 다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졌지만 저희는, 저희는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또 탁월한 전략을 가지고 그동안 복음을 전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도 이 시대 가운데 어떻게 복음을 전할 건가? 어떻게 방어하면서 복음을 전할 건가? 우리가 비둘기처럼 순결하게만 하지 말고 뱀 같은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 시간은 그런 주님의 전략을 묻는 시간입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이 하늘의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이런 마음을 주시고 생각을 주시고 이렇게 하라는 그런 인도하심이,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그런 전략을 주셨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나갔더니 적절하게 맞아떨어졌고 그날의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 절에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여기 또 매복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이 매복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아라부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숨어서 기다리라는 뜻입니다. 웅크리고 있다가 납작 엎드리고 있다가 때가 되면 일어나서 싸우라. 일정 시간 자신의 존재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엎드려 있다가 때를 기다려라. 그러면은 내가 너한테 기회를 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매복의 기술을 익혀야 됩니다. 엎드리는 걸 잘해야 됩니다. 잘 숨고 납작 엎드리고 그러다가 때가 되면 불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몸을 낮추고 엎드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 걸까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엎드림의 시간 오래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빨리 하거나 빨리 뜨려고 하지 말고 매복부터 하라. 오, 매복을 잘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기회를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 반드시 때가 되면 높여주신대요. 근데 그 전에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해야 됩니다. 엎드리기, 엎드리기를 잘해야 됩니다. 근데 요, 요 문장하고 바로 연결되어 나오는 게 팔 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래서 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고 하는 것은 근신하라 깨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고난의 시간입니다. 핍박의 시기입니다. 지금은 매복을 하고 때를 기다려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이 팬데믹의 시기는 우리에게 주님이 정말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게 바로 이렇게 매복을 하라는 것입니다. 성복중앙교회 교우들은 올해 일 년간 매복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잘 매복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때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반드시 이 말씀대로 높여주실 것입니다. 높여주신다니까 뭐 세상적으로 높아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요긴한 인생, 쓸모있는 인생이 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올해 일 년 비상기도회라는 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 달간. 비상기도회는 뭐냐면은 마치 옛날에 시골에서 저는 어렸을 때 펌프질을 해가지고 물을 마셨거든요. 초등학교 때까지. 근데 펌프질 하려면 처음에 마중물을 넣잖아요. 그리고 펌프질을 막 해야 처음에는 흙탕물이 나옵니다. 그러다가 계속하면 맑은 물이 나오고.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보통 아는데, 그렇게 펌프질하고 맑은 물이 나오면 가만히 있으면 거기서 물이 그칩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펌프질이 좀 처음보다는 덜하지만 이제 주기적으로 이것을 계속 하고 있을 때 물은 계속 나옵니다. 근데 그러다가 그치면 물이 그쳐요. 저희가 비상기도회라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 시기가 정말 펌프질하듯이 비행기가 이륙을 위해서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듯이 이륙을 하겠으나, 그러나 이것이 계속 생수가 나오려면 우리의 펌프질이 중단되면 안 됩니다. 계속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의 일 년이 정말 기도의 무릎을 꿇는 일 년이 되시기 바라고 매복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매복을 잘하는 인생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이다. 약속하고 계시니 여러분의 매복의 인생 잘 살아서 그래서 우리와 우리 자손만대 하나님의 축복을 전수하는 그런 가정, 그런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